안녕하세요. 디엔에이 컨설턴트 김사랑입니다. 네, 오늘은 삼십육 번째 만보 걷기 하고 있는데요. 옆에 있는 남편이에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날이라서 제가 남편하고 같이 대등하고 있고요. 저기 앞에 가는 두 분도 제가 같이 만보를 <laughs> 걷자고 꼬드겨서 오늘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어디 가냐면 서울대, 서울대 입구, 관악산 입구까지 걸어갔다가 거기서 또 걸어서 집에까지 갈 예정인데요. 오늘은 아마 만보를 훨씬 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사실은 지금 몸 관리를 하고 있는데, 어, 어, 복근을 만들려고 <laughs> 하고 있는데요. 어, 복근을 만들려면 복부를 내놔야 되잖아요. 제가 그 복부 사진을 찍었는데 제가 만보 걷기를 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근데 걷기만 하면 될까요? 식이 조절을 꼭 하셔야 돼요. 저는 유전자에 맞게끔 식이 조절을 했더니 효과가 되게 빠르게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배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저에게 제 사진을 보고 놀라는 거예요. 어떻게 해서 이렇게 했냐고. 그래서 제가 요즘 어, 유전자 검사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구나를 느껴서 어, 너무너무 행복해요. 걷기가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. 여러분 함께 걸어요. 이따가 또 다시 만날까요?